Made a mistake last night. Maybe I can make it right. Said I'm closer, baby. We can talk about it. No need to be mad. Hate to see you sad. Yes, I know I'm crazy, crazy about you, crazy about your love.
I know I'm a flirt sometimes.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. I know I get way too high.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. I know that it might be tense. I know when you've had enough. It's just how I show my love. Darling, can I live it up with you?
안녕하세요, 몽키TV의 몽키입니다. 네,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야마하 MT-07입니다. 네, 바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네, 일단 겉핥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지금 도드라지는 게 여기 보면은 MT-07 같은 경우에는 2기통입니다. 네, manifold에 2기구가 보이시죠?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AKRAPOVIC 머플러가 지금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. 이따가 배기음을 한번 들어보고요. 여기 MT-07 전용 엔진 가드가 보이네요. 예, 튜닝이 어느 정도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프레임 fork slider, front fork slider랑 그 다음에 라지에이터 가드, 예, 라지에이터 가드가 이렇게 보이고요. 그 다음에 DPM 레이스라는 이 지금 스크린, 예, wind screen이 장착이 되어 있고, 블랙박스, 예, 블랙박스가, 예, 폭스아이 블랙박스가 장착된 게 보이네요. 그리고 여기 지금 열선 그립, 예, 열선 그립 튜닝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. 예, 그 다음에 핸드폰 거치대 튜닝이 되어 있고요. 네, DPM 레이스, 예, 조절식 레바가 또 튜닝된 게 보이네요. 예, 반대쪽도 이렇게 튜닝이, 예, CNC 같아요. CNC 되어 있는 게 보이고, 예, 여기 07이라고, 예, 냉각수, 여기 냉각수통인데 냉각수 커버까지, 예, 이렇게 튜닝이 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. 예, 엔진가드 튜닝된 게 보이고, 그 다음에 흑바지, 뒤에 rear fender 쪽에 뭐 약간 좀 CNC 같은 재질의 아노다이징을 입힌 건가요? 아무튼 요 튜닝을 된 게 보이고요. 예, 일단은 MT07입니다. MT-07 같은 경우에는 2기통이에요. 예, 2기통. 저는 3기통인 줄 알았는데 2기통이네요. 그 MT 저번에 09 같은 경우에는 3기통으로, 예, 그렇게 manifold가 돼 있었고, 수냉식 four stroke 방식이겠죠? 예, 이 차량. 그리고 배기판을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이제 배기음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이 차량 16,800km 탄 실키로수 차량이고, 이제 AKRAPOVIC MT-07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. 시동은 이렇게 셀 버튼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, 예, 돼 있네요.
네, 이기통 특유의 힘이 느껴지는데 빡빡거리면서 굉장히 소리가 굉장히 큽니다. 예. 그렇고요. 일단 이 차량 보시면 원래는 네이키드 차량 요 MT 시리즈에는 메인 스탠드가 없는데, 메인 스탠드도 전주인분이 이렇게 튜닝을 한 게 보이네요. 예. 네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2014년부터 출시가 돼서 지금 현재까지 출시가 되고 있는 MT-07입니다. 그리고 신차 출고가는 국내 출시가 1077만원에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. 예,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MT-07 같은 경우에 야마하 미들급 네이키드 오토바이입니다. 예, 굉장히 자세 포지션도 굉장히 편하고, 예, 인기 있는 네이키드 중에 하나겠죠. 예, MT 시리즈가 지금 좀 야마하에서 주력으로 밀고 있는 네이키드긴 한데, 일단 뭐 요거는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그냥 편합니다. 편하고 잘 치고 나가고 좋아요. 예, 뭐 그냥 평범하단 스탠다드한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참고해 주시고요. 네, 요 칼라가 지금 휠이 형광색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예, 색깔이 좀 곱다 그래야 될까요? 예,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들긴 하네요. 일단. 네, 이렇게 MT-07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어요. 예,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, 예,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로 답변을 남겨드릴게요. 네, 여기까지 MT-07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한번 해봤습니다. 몽키TV의 몽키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